더홍 미도구리입니다. 오늘 2025년 10월 28일 화요일 청주공항에서 일본으로 출국을 하는 날인데요. 일본으로 출국하기 전에 청주공항 식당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국제공항 여객청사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국내선 여객청사입니다. 이쪽이 국내선이고 이쪽 왼쪽에 국제선이 있죠. 자, 일단 여기에 먹거리가 있는데요. 미스터 호떡이 있습니다. 미스터 호떡. 여기에서 간단하게, 그쵸? 간단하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식당은 이쪽 국내선 청사 2층에 있습니다. 여기 푸드코트가 있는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쪽으로 가면 여기 1층인데요. 1층 끝에 여기에도 식당이 있습니다. 육거리 소문난 만두 그리고 나들이, 육거리 소문난 만두와 나들이 식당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이쪽은 그쵸? 국내선 체크인 카운터가 여기에 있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 네, 여기에서 주문을 할 수 있죠. 여기에 식당이 있습니다. 1층 식당입니다. 여기 메뉴를 보니까 일단 5개를 판매하고 있네요. 간쫄면, 소고기 사골 떡만둣국, 우동, 고기만두, 김치만두는 준비 중이네요. 네, 이렇게 5개, 4개죠. 현재는 4개네요. 4개의 메뉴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키오스크 기기에서는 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고 현금으로 결제할 때는 여기 카운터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2층에는 플레이보 6, 플레이보 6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여기 메뉴를 볼까요? 꼬막 비빔밥 미역국 반상, 떡갈비구이 미역국 반상, 제육 비빔밥 미역국 반상, 여기는 뼈 없는 인삼갈비탕, 경양식 치즈 돈가스, 메뉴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주문은 여기에 있는 키오스크 기기에서 카드 결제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현금으로 결제할 때는 이쪽에 카운터가 있죠. 네, 여기에서 현금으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주문을 하고 현금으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국내선 출발 탑승구로 가는 입구가 있고 여기를 지나면 네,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새로운 먹거리 가게들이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는 베이커리죠. 곤트란쉐리에 빵집이 여기에 생겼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런 빵과 음료를 주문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노브랜드 버거가 있습니다. 노브랜드 버거는 오늘이 10월 28일 화요일인데 내일 오픈하네요. 10월 29일 수요일에 노브랜드 버거 청주국제공항점 그랜드 오프닝, 청주공항 노브랜드 버거 오픈을 합니다.
이거?
노브랜드 버거 바로 맞은편에는 베르베르 아이스크림이죠. 아이스크림 전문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여기 새로 생긴 먹거리 매장에서 바로 이쪽으로 가면 국제선 출발 항공기 탑승구로 가는 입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제 일본 도쿄 나리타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국제선 출발 탑승구로 이동하기 위해서 보안 검색대로 들어갈 차례가 되었습니다. 여기 안쪽에도 식당이 오픈 예정인데 지금 오픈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안으로 들어가서 식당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서 국제선 항공기 탑승구 쪽으로 오면 한와담이라고 하는 식당이 있는데요. 아직 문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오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10월 28일 화요일 오픈 예정인데 네, 지금은 문이 닫혀 있습니다. 여기 키오스크 기기에서 네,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